허정윤 뉴욕시경 경감이 한인 최초로 경정급 계급인 Deputy Inspector로 진급됐습니다. 올가을 코로나19가 제6차 대확산 국면에 진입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뉴욕주가 진단키트 대량 보급 등 대응책을 발표했지만 키트 보급량 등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낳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샌디 이후 뉴욕 전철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 침수 방지 공사를 했지만 아직도 홍수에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시, 버팔로, 워싱턴 DC, 볼티모어, 캔자스시티 등 전국 12개 도시에서 범죄에 사용돼 압수된 총기 중의 절반이 5개 총기 제조사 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은 TKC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COVID-19 백신은 이제 어린 뉴욕 시민들 생후 6개월부터를 위해 강한 보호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가족 전원을 COVID-19로부터 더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COVID-19 백신에 대해 소아과 의사분께 얘기하십시오. 자세한 정보는 nyc.gov/vaccinefinder 또는 877-829-4692로 전화 주십시오.
퍼시픽 시티뱅크에서 PCB뱅크로 새로운 이름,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 될 PCB뱅크 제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1일 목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허정윤 뉴욕시경 경감이 한인 최초로 경정급 계급인 Deputy Inspector로 진급됐습니다. NYPD 역사상 한인 남녀를 통틀어 경정에 진급하는 것은 허경감이 처음입니다. 강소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허경정은 오늘 퀸즈의 칼리지 포인트 소재 폴리스 아카데미에서 열린 진급식에서 뉴욕시경 최초의 한인 경정으로 승진했습니다. 허경정은 이날 경정이 되려면 시험을 치르는 것이 아닌 지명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은 있었지만 자신의 승진을 통해 더 많은 후배들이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아시안 여성으로서도 제가 진짜 처음은 아니지만 중국 사람이 별 하나로 은퇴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아시아 단체에서 제일 그냥 높은 사람이 됐고요. 또 우리 한인으로서는 제가 캡틴까지는 시험을 칠 수 있지만 deputy inspector까지는 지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So 여기 높은 장애를 제가 먼저 뚫고 넘어왔으니까 우리 후배들이 저보다 더 똑똑하시는 후배들이 저보다 더 넓게 높게 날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허경정은 지난 24년 동안 뉴욕시경에서 근무하며 수많은 사건 사고를 통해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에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 24년 동안에 수없이 많은 사건 사고에 직접적인 접촉을 하고 문제를 많이 해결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람들의 목숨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있었어요. 경찰이 아니면 그런 일을 못했거든요. 우리하고 접근을 먼저 해야 되니까 그때가 가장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허경정은 경찰 고위직은 물론이고 더 많은 한인들이 경찰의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베네핏도 좋고요. 그리고 경찰에 일단 입문을 하면은 굉장히 보람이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후배님들 경찰에 입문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998년 최초의 한인 여성 경관으로 임명된 허경감은 2003년 경사, 2011년 경위, 2016년 경감으로 진급하며 한인 경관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어왔습니다.
올가을 코로나19가 제6차 대확산 국면에 진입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뉴욕주가 진단키트 대량 보급 등 대응책을 발표했지만 키트 보급량 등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낳고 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어제 코로나19 확신 대응책과 관련한 기자회견을 갖고 개학 전 각 학교에 자가진단키트 300만 개를 공급, 학교에서의 확산을 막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뉴욕주 일반 주민을 대상으로 2천만 개 진단키트를 보급할 것이라고 밝혔으나 뉴욕주 인구가 약 1,800만 명 이상임을 감안하면 1인당 1개꼴로에 걸쳐 충분한 양이 아니라는 비판을 낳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또 마스크 등 개인 방역 장비를 비축하고 병원 시스템 등을 재점검, 코로나19 환자 발생 시 원활한 진단과 치료 등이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호컬 주지사는 학교 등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는 대응책에 포함시키지 않아 마스크 착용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일부 보건 전문가 주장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지난 19일 기준 뉴욕주 확진율은 10.1%, 뉴욕시 10.0%, 롱아일랜드 11.1%를 기록했고 퀸즈는 11.1%, 나소 카운티는 12.9%로 조사됐습니다. 허리케인 샌디 이후 뉴욕 전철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 침수 방지 공사를 했지만 아직도 홍수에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감사관은 MTA가 홍수에 대비해 대규모 공사를 하고 첨단 장비를 투입했지만 이에 대한 훈련이 되지 않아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MTA는 총 3,500개에 달하는 뉴욕시 전철역 출입국에 flex gate와 송풍구 덮개 폐쇄 장치 등 폭우 시 빗물 유입을 막는 장비를 설치했으나 일반 직원은 물론 담당자조차 사용 방법을 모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홍수가 발생했을 때 누가 언제 이 장치를 작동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도 수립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고 유지 보수가 되지 않아 이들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의 여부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지난 2012년 허리케인 샌디 때 집중호우로 전철역과 선로가 침수되면서 약 일주일 가까이 전철 운행이 중단됐고 이에 따라 공립학교 등이 임시 휴교하기도 했었습니다. 뉴욕시, 버팔로, 워싱턴 DC, 볼티모어, 캔자스시티 등 전국 12개 도시에서 범죄에 사용돼 압수된 총기 중의 절반이 5개 총기 제조사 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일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뉴욕시를 포함해 15개 도시 시장들로 구성된 불법 총기에 대응하는 시장들 회의를 소집해 총기 폭력에 대한 대응을 논의하고 각 도시가 수집한 통계 자료를 활용해 제조사들을 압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장이 발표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21년 전국 12개 도시에서 범죄에 사용돼 압수된 총기 2만여 정 중 3,237정이 군수업체 글록에서 제조한 것으로 나타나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은 타우루스, 스미스 앤 웨슨, 루거, 폴리머 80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들에 따르면 이 같은 통계는 총격 사건의 피해자 유가족들이 제조사들을 대상으로 한 소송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 전역에서 동성 간 결혼의 효력을 인정하도록 하는 내용의 결혼 존중 법안이 19일 연방 하원에서 통과됐습니다. 해당 법안은 연방정부 차원에서 동성혼의 효력을 인정하는 내용으로 찬성 267표, 반대 157표로 통과됐습니다. 이에 더해 누구도 인종이나 성별, 종족 등을 이유로 결혼의 효력을 부정해선 안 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보수 성향 대법관이 다수인 연방대법원이 지난달 24일 낙태권 보장 판례를 폐기하면서 동성애와 동성혼, 피임 등 다른 기본권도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법안을 공동 발의한 민주당의 제럴드 네들러 하원 의원은 우리에게 주어진 권한을 최대한 활용해서 공화당 다수인 주의회가 성소수자와 타인종 부부의 권리를 제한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고 법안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미 전역에서 동성 결혼이 허용된 상황에서 이날 처리한 법안이 별다른 의미가 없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하버드대가 지난해 1월 6일 연방의사 폭동 관련자의 공소장을 분석한 결과 트럼프 전 대통령을 주범으로 지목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진은 폭동 동조 혐의 등으로 기소된 417명의 공소장과 법원에 제출된 각종 증거를 분석한 결과 폭동의 가장 큰 동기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버드대는 이 보고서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고자 하는 욕구, 선거가 합법적으로 진행됐는지에 대한 우려가 연방의사당 난입의 이유로 가장 많이 언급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폭동에 가담한 동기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와 선거를 도둑맞았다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주장이라고 말한 사람이 각각 20.6%에 달했고 혁명, 내전, 분리 독립에 참여한다고 믿었다는 답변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하버드대는 또 법원에 제출된 증거 중 트럼프를 위해 싸우자고 외치는 장면, 선거 도둑질을 막아라, 우리는 트럼프를 원한다는 등의 동영상이 발견됐다며 온라인 선동을 통해 정치폭력이 유발될 수 있음이 드러났다고 강조했습니다. 낙태권 폐지 판결 이후 미국인의 연방 대법원 신뢰도가 급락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마켓 로스쿨이 미국 성인 1,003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의 61%가 연방 대법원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답한 반면 지지한다는 답변은 38%에 그쳤습니다. 이는 1년 전 같은 조사에서 연방 대법원을 지지한다는 답변이 60%에 달한 것과 비교하면 크게 하락한 것입니다. 또 법원이 보수적이라는 응답도 67%에 달했으며 이는 지난 5월 조사 때 56%보다 더 상승한 것입니다. 특히 낙태권 폐지 결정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64%가 반대한 반면 찬성은 36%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대해 CNN은 전통적으로 미국인은 백악관이나 의회보다 대법원을 더 신뢰했지만 최근 보수적 판결로 신뢰도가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소기업주 대상 여론조사 결과 93%가 1년 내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경제 전문 매체 CNBC가 지난달 20일부터 23일까지 스몰 비즈니스 1,533개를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10개 중 9개가 넘는 93%가 12개월 내에 경기 침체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답을 했습니다. 또 스몰 비즈니스의 38%는 물가 상승으로 고객 수요가 감소했다고 답했으며 75%는 인플레이션이 사업의 건전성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62%는 종업원을 놓치지 않기 위해 임금을 올려줬으며 이로 인한 인건비 부담으로 물건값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물건값이 너무 오르면 고객이 발길을 끊을 것을 우려해 53%는 인상률을 10% 미만으로 제한했고 78%는 최근 3개월간 경제가 더 나빠졌다고 답했습니다.
유럽에서 폭염이 이어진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 미 중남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 50도를 넘는 폭염 속에 대규모 정전과 화재가 잇따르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비상 상황을 선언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윤수 특파원입니다.
쩍쩍 갈라진 땅바닥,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곳곳에서 대형 화재도 속출합니다. 미 중남부 지역에선 연일 40도 넘는 폭염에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At nighttime, we can sleep in there until we can't breathe anymore, and then we have to go outside.
일부 지역은 기온이 50도 넘게 치솟았는데 1913년 캘리포니아주에서 측정됐던 역대 최고 기온 56도에 육박하는 수치입니다. 텍사스주 오스틴시는 40일 연속 37도를 넘기며 새 기록을 세웠습니다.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대구에 있었거든요. 대구 더위의 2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나 물이나 아껴 쓰자는 문자가 계속 경고를 뜨고 있습니다.
절반이 넘는 28개 주에서 폭염특보가 발령됐고 미국 인구의 4분의 1 정도가 40도를 넘나드는 폭염에 노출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비상 상황으로 규정하고 폭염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3조 원을 투자하는 등 총력 대처를 예고했습니다.
He said, please have a seat. This is an emergency, and I will look at it that way. As president, I'll use my executive powers to combat climate.
인플레이션 상황에 에너지 가격 상승을 부채질할 수 있다는 지적에 국가 비상사태 선포는 하지 않았습니다.
Our national security, by the way, Arctic and the
그러나 미국의 폭염이 이번 주말 절정에 이를 걸로 예보돼 있어 상황이 더 악화될 경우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비롯한 추가 조치가 나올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윤수입니다.
이상으로 7월 21일 목요일 TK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